어디서 장학금이 뜬 거예요. 보니까 긴급지원 서비스, 긴급지원 관련해서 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당이 안 됐어요.
집안에.
어떠한 지원도 저희는 신청이 되지 않았고, 일단 국가에서 아들아 엄마랑 너희랑만 있어. 근데 엄마가 이렇게 쓰러져. 그래서 엄마가 반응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랬더니 저희 아들이 되게 죄송했어요. 그러니까 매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추석 잘 보내셨어요? 저도 아이들하고 잘 보냈습니다. 금, 토, 일, 월, 화, 수 6일간 와, 아이들하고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오늘은 너무너무 피곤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또 궁금해 하실 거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이번 명절에는 사실 아무 데도 안 가려고 그랬어요. 왜냐면 남편도 월화수가 출근이어가지고 주말에 왔다가 올라가기로 했고, 그리고 저도 이제 오고 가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뭔지 이제 아프고 나니까 사람들 만나는 게 좀 조심스럽기도 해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마음도 들고 해서 그냥 안 간다고 양쪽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양쪽에서 다 뭐 편할 대로 해라, 아쉬워는 하셨지만 편할 대로 해라 이제 그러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금요일날 토요일날 집에서 애들하고 놀고, 토요일날 이제 해남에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일단 사실 계속 꼬셨어요. 왜냐면 이제 저 혼자 집에 애들 셋 보고 있으면 자기가 마음이 많이 쓰일 것 같고, 또 이제 혼자 있는 것보다 친정집에 가 있으면 좀 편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해서 남편의 꼬드김에 꼬여가지고 토요일 날 밤에 갑자기 출발했어요. 갑자기 짐을 싸서 출발을 했더니 이제 저희 친정집은 뭐 친척이 막 모이거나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 오빠네만 오는 집이어가지고 오빠네가 좋아하는 음식만 준비를 하신 거예요, 엄마가. 그러니까 갑자기 저희가 간다니까 당황을 하셨죠. 물론 시댁은 이제 제사도 드리고 하셔가지고 이것저것 준비하셨는데, 원래는 이제 시댁이 오산이고 친정이 인천이어가지고 오산에 갔다가 올라갈라 했더니 어머님 컨디션이 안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컨디션이 안 좋으신데 우리 애가 애들 셋을 데려가는 건 민폐죠. 또 제가 뭐 일을 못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오산은 안 들리고 인천으로 갔어요. 가서 양쪽 집안에 있으면서 이제 뭐 별거 안 합니다. 저는 그냥 집에서 있고 애들하고 노는데, 별거 안 해도 어쨌든 사람이 모이고 그럼 새끼를 또 먹어야 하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집처럼 편하진 않죠. 집에 있으면 뭐 간단히 해 먹을 수도 있고 나랑 애들만 있으니까. 근데 이제 양가에 있으면 양가 어른들도 계시고 또 양가 어른들이 또 신경 쓰신다고 이것저것 하시잖아요. 또 이제 친정에 있다가 명절 전날, 추석 전날 이제 시댁을 내려갔어요. 제사 드리는 집이어가지고, 물론 제사는 당연히 이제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어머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고, 제가 추석 전날 가서 저녁 먹고 애들하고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제사상 차리는 것만 도와드리는데 되게 죄송했어요. 그러니까 매년 이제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하니까 맨날 이렇게 음식이 나르고 상 차리는 것만 도와드렸는데 올해는 <laughs> 그것도 못하는 거예요. 진짜 가벼운 나물, 뭐 고사리나 막 이런 나물만 겨우 나르고 뭐 사과 뭐 이런 거는 이제 하나도 못 날르니까 우리 어머님하고 이제 작은 어머님, 저희 작은 아버님 어머니하고 두 분이서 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작은 어머니가 소식을 듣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하시는데 되게 민망했어요. <laughs> 여튼 작은 어머니께서 신경 쓰지 말라고 다 이제 하시고, 이제 식구들이 많죠. 10명이 뭐예요. 세 집, 네 집이 모였으니까 그 식사한 것들까지 다 작은 어머니가 이제 설거지 하시는데 <clears throat> 되게 죄송했어요. 그러면서 그냥 이제 아무것도 하지 못하지만 아무도 뭐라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혼자 불편한 거지. 그래서 역시 집이 최고다. 친정집에서도 이제 엄마가 이제 칠순이 넘은 엄마가 애들 챙겨주고 뭐 하고 하는 것들 또 불편하고, 이제 과일 같은 것도 제가 못 갔거든요. 손에 힘이 안 들어가서. 그런 것들이 이제 불편해졌어요. 그래서 아이씨, 다음부터 오지 말아야겠다 싶다가도 아니야, 조금 더 멀쩡할 때 그래도 많이 다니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복잡했어요. 그래도 어쨌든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아직은 제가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에 감사했고, 이제 오고 가면서도 애들이 많이 커가지고 또 이렇게 역귀향길이라고 하나요? 귀경길이라고 하나? 그래가지고 길이 많이 막히지 않았어요. 밤에 올라갈 때는 밤이었고 내려올 때도 이제 명절 아침만 먹고 출발했는데 거의 막히지 않게 잘 왔고요. 애들이 많이 커가지고 차에서도 새 책 하나씩 사주고 하니까 신나가지고 책 보면서 내려왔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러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마지막에 다 와서 게임 1시간도 시켜주고 했어요. 그렇게 이제 차에서 오는 것도 할만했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애들은 이제 학교에 가고 집은 사실 지금 엉망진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행인 거 이제 활동 지원 선생님이 오늘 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은 좀 놔두고 잠깐 일을 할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는데 이번 명절 보내고 나서 명절이 앞으로는 조금 더 마음이 어렵겠구나라는 생각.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같이 다니고 얼굴 보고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명절 지내고 어제는 하루 종일 애들하고 집에 있었거든요. 애들하고 잠깐 이제 나가서 외식하고 그리고 들어와서 놀았는데, 요즘 들어 자꾸 뒷골 땡기는 일이 종종 있어요. 이게 고혈압 때문인 건지 뇌동맥 때문인 건지 그냥 스트레스 때문인 건지 혼자 있다 보니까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혼자 있을 때 쓰러지면 애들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큰애부터 시작해서 물어봤어요. 아들아, 엄마랑 너희랑만 있어. 근데 엄마가 이렇게 쓰러져. 그래서 엄마가 반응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랬더니 저희 아들이 엄마가 반응을 해야죠. 엄마 정신 차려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엄마가 정신이 안 차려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 했더니 뭐라 그랬더라? 어쨌든 112, 129에 신고를 하고 우리 집 주소 확인을 했어요. 그 둘째, 2학년인 둘째한테 물어봤더니 똘똘해요. 했더니 일단 엄마가 반응이 없는지를 살펴본대요. 그리고 근데 엄마 그 번호가 뭐지? 11, 11 그랬더니 옆에서 아들이 119나 1212 아무거나 신고하면 돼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막내한테 물어보니까 전혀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고 뭐라고요? <laughs> 아니, 엄마가 아파서 갑자기 쓰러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했더니 우리 막내 옆에서 힌트 주는 언니의 말 듣고 119에 신고해요. 그래서 엄마 이제 세 명에게 다 우리 집 주소로 한 번씩 확인하고 전화번호도 확인하고 했어요. 옛날이었으면 이런 것들을 이제 굳이 설명해 주거나 <clears throat> 하지 않았을 텐데 혹시 또 모르니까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몰라서 알려줬고요. 오늘 사실 이제 명절 때 SNS를 하다가 어디서 장학금이 뜬 거예요. 보니까 긴급지원 서비스, 긴급지원 관련해서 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안에 긴급하게 지원이 필요한 경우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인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했더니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당이 안 됐어요. 어떠한 지원도 저희는 신청이 되지 않았고, 일단 국가에서 희귀 난치병 질환으로 지금 이렇게 가사활동 지원 서비스를 받고 있지만 그 외에 다른 거는 다 잘렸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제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 저희 부모님 옛날에 한번 영상 올린 적 있지만 직계 양육 부모의 재산도 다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수도권의 아파트만 있어도 재산에 다 잘려요. 그렇다고 한 달에 지원받는 것들 신청하자고 엄마 아빠 집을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좀 제도가 그런 것 같아요. 70 넘은 노인네들 집인데, 어르신들 집인데 그 집을 팔아서 내 치료비를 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물론 없는 것보단 낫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원 서비스가 하나는 안 됐는데, 이번에는 이제 어쨌든 긴급복지지원법 2조에 보면 중병 질환에 긴급 지원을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신청하려고 알아봤는데 전라도에 사는 건 대학생이 있는 가족에게만 지원이 되고, 그리고 국가에서도 하더라고요. 국가 한국장학재단 거기서 하는 걸 봤더니 거기는 중고등학생 이상만 되더라고요. 즉 초등학생 가정에는 긴급지원 서비스가 없었어요. 좀 속이 상했어요. 좀 속이 상했고, 제가 이제 제 유튜브를 오래 전부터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고 좀 찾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애들하고 많은 경험을 하자가 제 아이 교육 철학 딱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해남에도 내려와 있고 많이 놀고 많이 경험하게 해주자인데, 요즘에는 사실 조금 망설이고 있는 저를 보는 거예요. 망설이고 있어서 왜 이렇게 망설이고 다 하기 싫을까? 단지 몸이 피곤해서일까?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경제적인 이유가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항상 제가 부자거나 떼돈을 벌거나 하진 않았지만 뭘 해도 내가 벌 수 있고, 또 이제 일을 한 만큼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한 보상들을 받을 수 있으니 부족하면 이제 내가 벌면 되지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동안은. 근데 이제 제가 치료를 시작하고 어쨌든 강의 수도 줄여야 되고 일할 수 있는 날도 줄고 하니 이제 경제적인 현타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그리고 사람들이 쉽게 빨리 해남 정리하고 올라오세요 라고 말하지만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집을 구해야 되고 또 그런 지출들이 해남에 있을 때와 지출과 도시에 있을 때 지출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젯밤에 이제 애들하고 누워가지고 저희 남편이랑 겨울에 언제 좀 놀러 가볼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 그러면 이제 또 전 ESTJ니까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비행기표를 막 알아보는데 다 망설여지더라고요. 물론 그전에도 저는 이제 가성비 따져서 여행을 많이 다니고 비싼 호캉스 이런 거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저렴하게 여행을 많이 했지만 이게 마음이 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내면을 살펴봤을 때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런 비용들이. 그래서 저희 남편한테 그랬지. 우리 해외 말고 캠핑카 끌고 제주도를 가는 건 어떨까? 왜냐하면 제주도를 가면 캠핑카 끌고 가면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절감되거든요. 숙소도 그렇고 외식을 해도 캠핑카에서 먹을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절감되더라고요. 그리고 비행기 값도 그렇고. 그래서 신랑한테 얘기했더니 신랑이 그래도 갈 수 있을 때 해외 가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해서 알겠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민을 해보고 어떤 것이 정답일진 모르겠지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좀 찾아보고 좋은 방법을, 그리고 저도 남편도 너무 불편하지 않은 선에서 조금 생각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명절 지나고 제 아내 오늘 이제 장학금까지 나가리 나고 제일 먼저 알아봤는데 애들 보내고 <laughs> 책상에 앉아갖고 진짜 피곤한데 누우면 못 일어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앉아갖고 그 장학금을 막 찾아보면서 신청할 수 있다고 좋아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슬프네요. 전 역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닌가 봐요. 열심히 제가 일해서 <laughs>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laughs> 눌러주시고요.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요. 네, 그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피곤하실 텐데 좋은 날 보내시고요. 아이들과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애들 오기 전에 집 정리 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오늘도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더워요. 건강 조심하시고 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